안녕하세요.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제 올린 아이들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다 나갔습니다. 어, 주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여기 눈앞에 있는 아이들, 요 아이들이 다거든요. 자, 이 아이들 오늘도 빅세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눈 부릅뜨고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 여기에는 이만 원짜리와 이만 이천 원짜리가 있는데요. 한 개당 만 팔천 원에 해서 세 개씩 묶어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눈앞에 보이는 아이 그냥 처음부터 가볼게요. 이만 이천 원 한 개와 이만 원짜리 두 개를 묶어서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아이 이만 이천 원, 이만 원 두 개를 묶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만 팔천 원씩 드리는 거는 아시죠? 자, 저는요 십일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, 이 아이는 칠, 이 아이는, 어, 칠 점 팔 나오네요. 장미가 너무 멋있죠. 꼭 꽃꽂이를 한 듯한, 예, 그런 풍경이에요. 너무 이쁘네요. 파란색 장미. 음, 아주 단아하죠, 이 아이는. 화병이 너무 멋져요. 이 아이는 핑크색 화병의 장미. 또 부재로 야생화를 써서 사이드에 잎사귀를 많이 꽂아놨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자, 이 아이들은 이만 원 두 개와 이만 이천 원 한 개를 묶어서 오만 사천 원에 드릴 텐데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개당 만 팔천 원씩 계산하였습니다. 자, 다음 아이들도 장미 세트입니다. 이 아이들도 이만 원짜리 하나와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를 묶었어요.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씩 계산합니다. 자, 이 아이는 십 나오고요. 이 아이도 십, 자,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높이는 칠 점 오, 이 아이는 팔, 자, 이 아이는 구 나오네요. 음. 제가 자꾸 예쁘다 멋있다 하니까 어떤 분은 아, 거짓말 하나 싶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. 직접 받아보시면 너무 예쁠 거예요. 음. <laughs> 저절로 미소가 나는 거 아시죠? 우리가 다육을 보면 저절로 미소를 짓게 되잖아요. 자, 이 아이들도 가-, 이 아이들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보고 있으면 흐뭇하네요.
이 아이들도 이만 원짜리 하나와 이만 이천 원짜리 엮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파란색 잔잔이 꽃입니다. 어, 이 아이들은 너무 예쁘네요. 하나는 나무에 꽃이 피었고요. 하나는 화병에 이렇게 예쁘게 꽂아놨습니다. 아, 이 아이들은 공중에 뜬 것 같아서 약간 몽환적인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화분이네요. 참 잘 해놨어요. 아우, 진짜 이 작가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칭찬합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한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. 마찬가지로 만 팔천 원씩에 드리도록 합니다. 자, 사이즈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, 또 이 아이도 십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 점 팔, 이 아이는 팔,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진짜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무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. 음, 저절로 감탄사가 나오죠. 이만 원. 오늘은 이만 원짜리, 이만 이천 원짜리를 만 팔천 원에 드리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이 얼마 없어서. 자, 이 아이들 여름 휴가 빅세일로 들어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이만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. 자, 다음 아이들도 이만 원짜리 세 개를 묶어 보았습니다. 사이즈는 십 점 오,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는 십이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칠, 어, 구, 이 아이도 구 나옵니다. 아, 장미꽃 좀 보세요. 너무 이쁘죠? 이 아이들은 백자라서 좀 단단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깔끔합니다. 깔끔해요. 자, 한 개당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씩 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은 붉은색 잔잔이꽃. 너무 예쁘죠? 아, 아 진짜 저는 매일 보면 질릴 법도 한데요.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아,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 한 개와 이만 원짜리 두 개를 묶어 보았습니다. 그래도 무조건 만 팔천 원씩입니다. 자, 십일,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, 이 아이는 구 점 오, 이 아이는 구 나오네요. 어, 꽃을 진짜 많이 붙여 놓네요. <laughs> 너무 많이 붙여 놓으셨네요. 너무 이쁩니다, 진짜. 아, 이쁘죠. 어떻게 이렇게 놨을까요? 가냘픈 줄기. 이 아이는 나뭇가지에 이렇게 잔잔이꽃.
자, 붉은 잔잔이꽃 한 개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. 두 개는 이만 원입니다. 그러나 만 팔천 원씩 해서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은 푸른 계통의 장미를 세 개 엮었는데요. 야, 이 아이들 이만 이천 원 두 개와 이만 원 한 개를 묶었습니다. 너무 멋지네요. 사이즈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일, 자, 이 아이도 십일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칠 점 팔, 이 아이는 팔 점 일, 이 아이는 팔 점 오 나옵니다. 음, 그냥 무조건 뭐 감탄이죠. 제가 휴가를 다녀오면 또 새로운 플로방스 화분이 오게 되는데요. 제가 미리 가마에 들어가기 전에 사진을 보았는데 너무 예쁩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이만 이천 원 두 개와 이만 원짜리 하나 묶어서 무조건 오만 사천 원입니다. 푸른색 장미 하나 더 보시고 가실게요. 자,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원, 이만 이천 원, 이만 원입니다. 무조건 만 팔천 원씩 해드려요. 자, 너비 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일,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구, 팔, 구. 어, 장미가 이렇게 예쁘네요. 세상에. 구도도 너무 멋져요. 양쪽의 바란스를 너무 잘 맞춰서 해놔서 진짜 구도가 너무 잘 맞습니다. 이분이 뭐 남자분이신데, 여기 플로방스 작가님 남자분이시거든요. 또 언밸런스 한 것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이만 이천 두 개와 이만 원짜리 하나 묶어서 무조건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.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은 붉은색 잔잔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 하나, 이만 원 두 개에서 무조건 만 팔천 원씩 드립니다. 자, 너비는 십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도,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칠 점 오, 이 아이도 칠 점, 이 아이는 칠, 칠 점 이 나오네요. 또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나무를 고목으로 표현해 주셔서 고목의 매화꽃. 네. <laughs> 아, 어, 잔잔히 가지가 아, 진짜 너무 멋져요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진짜 너무 예뻐. 이 아이들은 진짜 화려합니다. 자, 붉은색 잔잔이 꽃 이만 이천 원 하나와 이만 원 두 개 해서 무조건 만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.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은 붉은색 장미고요. 이만 이천 원 두 개와 이만 원 묶어서 무조건 만 팔천 원씩 드립니다. 자, 구 점 오, 십일, 어, 이 아이는 구 점 팔, 높이는 팔 점 칠, 이 아이는 구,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. 와, 너무 이쁘죠? 오, 어떻게 진짜 이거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네. 너무 이쁘네요, 진짜. 아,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지? 어쨌든 플로방스 작가님은 제가 인정, 인정. <laughs> 자, 이렇게. 아, 이뻐요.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. 진짜 너무 이쁘네요. 자, 붉은색 장미 이만 원짜리와 이만 이천 원짜리를 조합해서 무조건 오만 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하트 화분. 자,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들은 나팔 형태로 생긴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는 단지 형태로 생긴 아이입니다. 아, 이쁘네요. 자, 이 아이들도 이만 원짜리와 이만 이천 원짜리를 만 팔천 원씩에 드립니다. 자, 너비가 십일 점 이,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는 십 점 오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 점 오, 이 아이는 칠 점 오, 이 아이는 팔 점 오 나옵니다. 아, 하트. <laughs> 붉은색 하트에 파란 꽃, 또 푸른색 화분에 붉은 꽃. 자, 이만 원짜리와 이만 이천 원짜리를 섞어서 무조건 만 팔천 원에 드리고 있는데요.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를 세 개 묶으면 오만 사천 원인데요. 무조건 오만 원씩 해서 세 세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빨간 바탕에 이렇게 파란 장미 만들어 놓은 아이인데요. 사이즈 볼게요. 자, 너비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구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칠, 구, 팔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이만 원이라고 적혀있네. 다음 만 팔천 원.
붉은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씩 갑니다. 다음 아이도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이고요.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갑니다. 자, 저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도 구 점 오, 이 아이는 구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구 점 오, 이 아이는 팔 점 오, 이 아이도 팔 점 오 나옵니다. 예쁩니다. 만 팔천 원, 만 팔천 원. 이렇게 싸게 드리면 안 되는 건데 이제 여름 휴가 <laughs> 핑계로 네, 빅세일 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인데요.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다음 아이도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릴 텐데요. 자, 저는 십 나오고요. 이 아이는 구 점 오, 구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 점 오. 자, 이 아이는 구, 이 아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. 자, 핑크색 바탕에 푸른색 꽃, 예, 붉은색 투톤으로 해가지고 예쁘네요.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. 예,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 봅니다. 이 아이도 이만 원이네요. 뭐 누구든지 복불복이죠 뭐. <laughs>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, 이만 원짜리 묶어서 오만 원에 드렸습니다. <laughs> 에이, 모르겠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나팔 형태인데요. 자, 이만 원짜리와 만 팔천 원짜리가 섞여 있습니다. 두 아이는 이만 원이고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이네요. 자, 저는 십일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도 십일 점 오, 이 아이는 십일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 점 오, 이 아이는 팔 점 칠, 이 아이는 팔 점 육 나옵니다. 이게 뭐 일, 이 밀리미터 차이가 엄청 컸다 작았다 하는 것 같습니다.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와 이만 원짜리가 있는데요. 무조건 <laughs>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 팔천 원짜리 오만 원 묶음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. 찾다 찾다 보니 또 하나가 더 나왔네요. 자, 이 아이 만 팔천 원씩이고요.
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으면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너비는 구 점 오, 이 아이는 십, 이 아이도 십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, 구, 이 아이는 구 점 삼 나오네요. 아, 잔잔이가 예쁘게 <laughs> 있습니다. 음, 이 아이도 단순하지만 아주 품위가 있습니다. 음. 자, 한 개당 만 팔천 원짜리 세 개 묶으면 오만 사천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진짜 빅세일입니다. 자, 한 개당 만 오천 원과 만 팔천 원짜리가 섞여 있는데요. 자, 이 아이들 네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마지막 장사 접나요? 하실 수도 있지만, 네, 오늘 아마도 마지막 빅세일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. 시간이 된다면 월요일날 한 번 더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최대한 큰 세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팔천 원과 만 오천 원짜리가 섞여 있습니다. 네 개 묶어서 오만 원에 가도록 합니다. 자, 저는 구 점 오, 이 아이도 구 점 오, 이 아이도 구 점 오, 이 아이는 십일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팔 점 오, 이 아이는 십, 자, 이 아이는 구 점 삼, 이 아이도 구 점 삼 나옵니다. 파란색에 굉장히 넓죠, 전이? 음, 높습니다. 롱분 만 팔천 원. 지금 얘네들은 거의 만 팔천 원짜리네요. 보니까 만 팔천 원. 얘만 만 오천 원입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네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오늘은 여름휴가 빅세일을 하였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아이들 제가 휴가 가기 전에 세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합니다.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.